안녕하세요. 중고책맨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돈 벌 수 있는 방법을 알아가실 수 있으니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이런 말씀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이제는 에이아이 시대다. 그래서 에이아이를 만드는 사람이나 에이아이를 활용할 수 있는 사람이 돈을 벌 것이다. 제가 동네 도서관만 가봐도 챗지피티나 뭐 에이아이 관련 도서는 거의 다 진짜 빌려가고 없더라고요. 그만큼 지금 에이아이가 열풍인데요. 우리 같은 일반 개인이 에이아이를 만드는 건 정말 어렵겠지만 만들어 놓은 에이아이를 잘 활용하는 건 이제 할 수 있겠죠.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돈까지 벌 수 있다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요즘에는 구매대행 프로그램에도 에이아이를 접목시켜서 셀러들이 편하게 매출을 일으킬 수 있게 좀 도와주더라고요. 제가 퍼센티라는 프로그램을 지금 이용 중인데요. 이게 정말 편해요. <laughs> 완전 미쳤어요. 옛날에 비하면 진짜 완전 미쳤어요, 진짜. 예전에 구매대행 할 때는 닭등이라고 해가지고, 어, 닥치고 등록해라. 그냥 닥치고 그냥 등록이나 해라. <laughs> 그래서 무조건 이제 상품을 많이 올려라. 이제 그러면 그 중에 이제 운 좋게 얻어 걸려서 팔리는 게 있고, 팔린 제품 상세 페이지를 좀 더 좋아 보이게 수정하고, 중국어 같은 건 이제 지우고 해가지고 너무 그 중국스럽지 않게, 그리고 광고도 돌리고 뭐 리뷰도 쌓아서 한 상품을 이제 띄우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했었거든요. 근데 닭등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팔릴 만한 상품을 찾는 작업을 해줬어야 돼요. 그때 이제 아이템 스카우트 이용해서 흔히 말하는 그 중소형 키워드라고 해가지고 한 달에 뭐 천에서 삼천 건 정도 조회되는 키워드를 찾은 다음에 알리익스프레스 들어가서 그 찾은 키워드 가지고 상품을 또 검색해서 찾았거든요. 근데 이게 실제 해보면은 은근히 시간이 이제 많이 걸리는 작업이었어요. 이게 찾아도 괜찮은 키워드가 잘 안 나올 때도 있고, 또는 관련된 상품이 없을 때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새벽에 이제 키워드 찾고 상품 찾다가 진짜 눈, 정말 눈 시뻘개지고 <laughs> 그런 날이 종종 있었는데요. 그때 그래가지고 황금 키워드다 해가지고 뭐 키워드만 돈 받고 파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닭등하고 싶어도 상품 소싱하는 게 진짜 쉽지 않았는데, 지금은 이제 편하게 퍼센티 구매대행 프로그램에서 셀러 캘린더 키워드라는 이제 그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에이아이가, 어, 키워드의 상품을 분석해서 판매가 될 가능성이 높은 상품을 쫙 뽑아주는 게 있어요. 예. 한 백몇십 개 쫙 뽑아줘요. 진짜 좋아요. <laughs> 그러면은 클릭 딱 몇 번만 해가지고 현재 잘 팔리고 있는 상품과 비슷한 상품을 바로 찾아서 이제 수-, 쉽게, 정말 쉽게 수집하고 업로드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뭔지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회원가입을 하시고 로그인을 하신 다음에 어, 왼쪽 상단에 이제 셀러 캘린더라고 여기 들어오시면 월별로 이렇게 추천 키워드들을 이렇게 몇십 개씩 이제 보여주거든요. 에이아이가 이거를 다 이제 찾아준 건데, 뭐 이렇게 하나씩 클릭해 보면은 뭐 나오죠. 뭐 검색량 많은 월, 삼 년간 월별 검색량, 올해 예상 검색량, 총 상품수, 해외 직구 상품수, 뭐 해외 직구 비율, 평균 가격, 이런 식으로 이제 쭉 데이터들이 나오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게 좀 흥미롭더라고요. 해외 직구 비율도 나오고 평균 가격까지 여기서 알려주니까 왠지 해외 직구 비율도 높고 평균 가격도 좀 높은 걸 하면은 <laughs> 괜찮지 않을까? 어, 돈 버는 데 있어서 조금 더 도움을 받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뭐 라탄 화분 커버를 좀 소싱해보고 싶다 하면은 옆에 이 기호를 이제 클릭하면 라탄 화분 커버 에이아이 상품 추천받기 눌러볼게요. 그럼 에이아이가 이제 데이터를 이제 분석을 합니다. 저 키워드에 대한 데이터를 분석을 해가지고, 어, 이렇게 띄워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석 완료된 결과도 보여주고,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쭉 나와요. 그래서 요 상단에 있는 제품들은 뭐냐면 국내 마켓에서 해당 키워드에 실제 판매된 상품 일에서 십이 순위를 표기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실제 국내에서 판매되고 있는 상품이라는 거죠. 이게 십 등까지. 그리고 요 아래는 뭘 나타내는 거냐면 요거와 비슷한 타오바오 제품. 그럼 우리는 소싱할 때 요거랑 비슷하게 생긴 거를 이제 골라서 그럼 소싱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랑 유사한 제품이 요거라고 또 이제 볼 수 있겠네요. 그럼 요런 것들을 이제 수집하기 여기 바로 눌러주면 이제 수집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집이 완료된 거는 어디로 가냐면 신규 상품 등록 탭에 가면, 어, 이렇게 나와지거든요. 그러면은 요거를 이제 뭐 업로드도 할 수 있고 이제 뭐 상세 페이지 같은 거나 제목이나 이런 것들을 또 이제 수정할 수가 있거든요. 그럼 얘를 클릭해서, 어, 세부사항 수정 및 업로드로 가면 여기 보면은 이제 위에 뭐 카테고리, 뭐 옵션, 가격, 키워드, 썸네일, 상세 페이지, 그리고 업로드까지 있는데, 어, 우리가 이제 상세 페이지를 만약에 수정해 준다고 하면 여기 들어올 텐데요. 에이아이가 뭐까지 해주냐면은 실제 이거를 그 실제 구매자 포토 리뷰를 자동으로 에이아이가 불러와가지고 그것까지 상세 페이지에 만들어줘요. <laughs> 진짜 대박이에요, 이 기능. <laughs> 이런 게 있고, 이렇게 보면은 보세요. 이게 중국어 같은 거 되게 많잖아요. 이렇게 많이 되어 있는데, 어, 요것들을 이제, 어, 일괄로 번역해주는 또 여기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뒤로 잠깐 가볼게요. 그래서 여기 클릭하고 요 일괄 번역 있잖아요. 요걸 한번 눌러볼게요. 눌러서 일괄 번역 시작 누르면 잠깐 기다려 볼게요. 어떻게 바뀌는지.
아까 상세 페이지 다시 들어가면 보세요. 중국어가 다 변했어요. 한글로. 장난 아니죠? <laughs> 와, 이런 기능이 있어요. 이런 기능이 진짜 깜놀이에요. 와, 후기까지 이렇게 달리고 자동으로. 야, 진짜 에이아이 기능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이에요. 이제 상세 페이지를 또 하나하나 편집도 할 수 있는데요. 어, 뭐 예를 들어서 요거를 편집하고 싶다 라고 하면 여기서도 번역 영역 자동 선택 누르면 이렇게 딱 번역할 문구들이 잡히고 선택 영역 번역하기 눌러주면 네, 이렇게 예, 번역이 됩니다. 그리고 뭐 요런 마크 같은 거 지우고 싶다 그러면 브러쉬 영역 선택하기 눌러서 요거 모양 잡아주고 선택 영역 지우기 눌러주면 네, 이렇게 지워집니다. 진짜 와, 이거 <laughs> 너무 괜찮은 기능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상세 페이지 같은 것도 수정할 수 있고, 여기는 뭐 배경 이제 에이아이 지우개도 있는데 한번 눌러볼게요. 예, 이렇게 뭐 뒤에가 좀 날아가는데 요거랑은 좀 어울리지 않지만 요런 일단 기능도 있습니다. 예, 이 배경이, 배경을 날릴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고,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또 텍스트를 추가할 수 있는 기능도 있거든요. 옆에 보시면 텍스트 추가 누르고 적어주는 거죠. 뭐 따뜻함 이렇게 적어서 하면은 글자가 좀 작은데 글자도 이렇게 키워줄 수 있고, 요런 식으로 해서 상세 페이지를 꾸며줄 수가 있더라고요. 돌아가기도 하고, 네. 네. 그래서 요런, 요런 이제 기능들이 있고요. 보면은 뭐 폰트도 고를 수 있고 글자 크기도 뭐 이렇게 늘릴 수 있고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상품명 같은 거 이제 정할 때도 요런 거를 또 에이아이 이용해 가지고 지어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상품명 쪽에 보시면 어, 요렇게 키워드들이 있습니다. 요 키워드가 사실 뭐냐면은 네이버 상위 노출된 이제 키워드를 친절하게 이제 이게 추천해 주는 거예요, 에이아이가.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하나하나씩 불러와서 예, 써줄 수 있어요. 그냥 이렇게 관련된 이제 사실 이제 이름을 지었겠죠. 이렇게 누르면 클릭 클릭하면 자동으로 불러와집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은 에이아이 소싱 검색 키워드라고 해서 요것도 추가하면 이렇게 또 추가가 되고, 요런 식으로 해서 예, 하나씩 그냥 불러와 가지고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키워드를. 그리고 여기 또 좋은 게 뭐가 있냐면 어, 요렇게 빨간 거 뜨잖아요. 미니 뭐 이렇게 하루온이라 요런 거는 이제 쓰지 말라는 거예요. 예. 괜히 또 이제 그 문제 될 수 있으니까 지재권 뭐 이런 거 <laughs> 요런 식으로 이제 또 경고되는 단어들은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제목 짓는데도 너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 이용해서 어, 상품 제목 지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썸네일 같은 것도 수정할 수 있겠죠. 여기 썸네일로 들어와 가지고 어, 편집할 거 이제 클릭해 가지고 번역 영역 자동 선택 동일하죠. 그래서 눌러주면 이렇게 또 중국어가 한글로 변하고. 야, 진짜 세상 너무 좋아진 것 같아요. <laughs> 옛날에 이런 작업하려면 진짜 디자이너 써가지고 막 돈 주고 외주 맡기고 막 이랬었거든요. 와, 근데 지-, 이제는 뭐 에이아이가 이런 거 다 해주니까, 어, 구매대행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제 요즘에 시대가 좋아져가지고, 네. 상세 페이지 이렇게 다 수정해주고 하니까, 네, 너무 좋은데요. 어, 지금 퍼센티 가입하면은 또 무료로도 이용할 수 있으니까 한번 가입해보시고 테스트 겸 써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요즘 에이아이가 이렇습니다, 여러분. 에이아이 이용해서 같이 한번 돈 한번 벌어보자고요. <laughs> 네.